안녕하십니까. 리서치센터장 김형렬입니다. 오늘은 일월 삼일 아침이고요. 여기는 제 사무실입니다. 오늘 저녁에는 제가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CES 참가를 위해서 어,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씨이에스의 테마는 무엇인가 라는 것을 가장 먼저 찾아봤습니다. 아, 인권에 대한 안전보장이 가장 추-, 중요한 키워드로 다뤄졌었던 것이 좀 흥미로웠습니다. 인간의 어떤 안전을 위해서 어떤 기술들이 구현될 것이냐, 제가 어떤 것을 느낄 수 있는지 찾아보려고 합니다. 다양한 트렌드도 제기가 될 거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 씨이에스에서는 이 모빌리티의 영역이 육상 운송뿐만이 아니라 해상 운송 등과 같은 다양한 요소로, 어, 그 범위가 확장된다라는 것이 알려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고 싶고요. 여러분들과는 곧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어, 장기 주차장에 왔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인프제, 아이엔에프제이다 보니까 상당히 계획성이 조금 강한 편이에요. 명함을 준비하긴 했지만 많이 또 빼먹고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오면서 계속 어째야 되나 계속 좀 이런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역시 아재 감성이라서 그런지 아, 이 명함이 없어서 큰일 나면 어쩌나 라는 어떤 조바심이 있었었는데 막상 현재 도착하고 나니까 그런 걱정은 기우였었습니다.
어, 이렇게 혼자서 떠드는 촬영이 처음이어가지고 많이 어색합니다.
사실 미국은 처음 가보는 거였어요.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장거리 비행을, 어, 코로나 시국이 끝난 다음에 처음 가게 되는 상당히 좀 생소한 경험이었습니다. 어, 상당히 지금 피곤한 모습이었잖아요. 그래서, 어, 제가 비행기를 타고 내리는, 그리고 이륙하는 장면, 그리고 착륙하는 장면, 그리고, 어, 모든 것을 다 영상에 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 하니까 이게 참 뭐 하는 거지? 뭐 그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근데 이거를 설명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영상이 이게 엘에이거든. 저게 지금 엘에이에 도착하면 엄청난 큰 바이브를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대 등도 가져봤었는데 마치 느낌은 저 평택 미군기지. 네, 이 장면이 이제 씨이에스에 도착해서 컨벤션 센터에 도착을 했고, 어, 가방 검사와 소지품 검사들을 보낸 다음에 이제, 어, 센트럴 홀로, 어, 입장하는 모습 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바로 이 그 컨벤션 센터의 센트럴 홀에는 어, 삼성과 LG, 소니를 필두로 어, 글로벌 가전업체들의 아이티 제품들이 전시가 되는 모습이고요. 센트럴 홀에 들어서, 들어서게 되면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한국 기업인 LG를 필두로 우리 기업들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의 아, 내용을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센트럴 홀에 들어가게 되면 LG를 처음 만나게 되는데요. LG는 방대한 디스플레이를 저렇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어, 평면 디스플레이이기도 하면서 곡면까지 전부 다 어우러진 어마어마한 크기의 어, 디스플레이를 우리가 만나볼 수가 있었고, 자, 이게 바로 LG의 디스플레이야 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부분이었는데, 사실 LG의 어떤 역량을 우리가 가늠해 보는 데는 상당히 도움이 되었었는데요. 사실 또 그 안을 들여다보면 중국 기업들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의 디스플레이의 기능 역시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LG 공간을 돌아다니면서는 뭔가 혁신에 대한 느낌보다는 어, 마치 어떤 백화점 가전 매장을 돌아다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었네요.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느껴볼 수 있었던 것은 저 투명 오엘이디 관련된 거였어요. 그래서 어, 이젠 티비가 어, 뒷공간이 저렇게 뻥 뚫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원하는 영상물을 만날 수 있는 기능까지도 도달해 가고 있다. 어, 테크 애널리스트의 의견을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런 CES에서 혁신적 제품을 내놓는 것에 대해서 글로벌 기업들이 상당히 아, 걱정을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침에 이 CES 부스에서 새로운 제품을 내놓게 되면 하루 정도 지나면은 그 똑같은 제품이 만들 수 있게 된다라는 얘기가 등장할 만큼 요즘은 혁신적 제품에 대한 복사, 복제 능력이 탁월하다라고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나온 거는 LG가 그만큼 자신이 있어서인 거예요.
그럼에도 내놓는다라는 것은 당분간 기술 격차가 크니까 복-, 그 한번 해볼 테면 해봐라, 약간 그런 느낌이었었던 것 같아요. 어, 역대 최대 규모인 삼성, 물론 이번 CES에서도 삼성의 그 전체 규모는 많이 축소되었다라고는 하는데요. 전통적으로 삼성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벽을 높게 세워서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절대 볼 수 없게끔 하는 것이 부-, 삼성 부스의 전통이라고도 합니다.
네, 지금 삼성관을 가려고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점심 먹고 지금 바로 이동을 했고요. 앞서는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점심시간에 사람들이 전부 다 빠져서 오늘 왔습니다.
네, 저 장면에 지금 제 오른쪽 뒤에 계신 분이 저희 브이씨 신희진 본부장님이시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어, 영업전부의 어, 이경민 부장이 같이 저와 동행을 해서 어, 삼성 부스에 같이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아, 어렵게 점심 먹었고
이번 삼성이 내놓은 제품들 중에는 뭔가 제품 쪽의 내용보다는 기술적인 측면에서 뭔가 혁신을 더 많이 발견할 수 있었어요.
이제 그 프레스 컨퍼런스에서 이렇게 가서 들어가죠. 가서 렐루미노 넷제로에 대한 얘기들도
특히 어, 인공지능 기술을 어, 기존 가전제품 그리고 전자제품에 얼마나 응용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내용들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었고, 아, 우리 한국 기업들은 유독 이에스지에 대해서 의식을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esg 역시 우리가 이에스지를 해 라는 것을 밝히기보다는 우리는 하는 것 자체가 이에스지였어, 이런 식으로 어, 어떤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모습 등도 상당히 흥미로웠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이번 그 씨이에스의 대주제 중에 하나가 인간 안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에서도 어, 이 전자제품을 활용한 웨어러블 기기 등을 활용한 인간 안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수단 등이 무엇이냐를 상당히 많이 강조하는 모습 등을 보여주었고요. 추후에 뭐 삼성이 전장 제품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런 방향을 향해서 나가려 할 때, 어, 우리가 그 인간을 안전하게 지켜내기 위해서 다양한 기능 등을 장착하고 있다는 것들을 보여주는 내용들을 선보였습니다. 카메라 제조사로 알려져 있는 니콘인데요. 카메라를 전통적으로 생산하는 대표 기업이 어떤 혁신이 있을까, 어, 생각도 해왔었지만 가장 좀 주목되는 것은 카메라 제품에 대한 범위를 상당히 확대해서 우리가 해석했다는 점을 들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주목되는 것은 개인 방송 장비도 하나의 산업 내지 분야로서 이제는 인정받기 시작했다라는 게 이번, 어, 소니, 니콘 부스에서 느꼈었던 혁신이었습니다.
로봇은 하더라도 다른 기업보다 떨어지지 않나요?
음,
그 기술이 우수했나요?
사진기라는 이 제품이, 어, 상당히 어떤 미세 진동과 그 진동을 잡기 위한 이런 내용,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런 안전성은 결국 로봇 기술에도 기반이 된다라는 것이죠. 어, 어떤 혁신을 따르지 못하다가 기업이 도태되는 경우에 대표적인 예가 바로 코닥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카메라 제조사들조차도, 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 어, 기반 기술을 베이스로 다음 기업의 가치와 기업의 색깔을 바꿀 수 있는 미래 산업에 대한 투자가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강조를 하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로봇 기술과 관련된 것들을 많이 강조를 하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특히 캐논 부스에서 가장, 어, 주목됐었, 어, 주목받은 부분 중에 하나가, 아, 우리가 혁신을 추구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데 우리의 경쟁 기업을 꺾기 위함이 아니다. 그동안 캐논을 사랑해왔고 믿어주었었던 고객을 중심으로 이들에게 보은하는 우리의 성장이 있어야만 한다라는 것들을 강조를 하더군요. 그것이 바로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의 어떤 기본 과정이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소니 부스를 방문할 때 많은 한국 분들이 가장 관심을 가졌었던 것이 바로 어, 이월 출시 예정인 플레이스테이션의 새 제품에 대한 시연 여부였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브이알 그리고 엑스알 관련된 제품 등에 대한, 어, 궁금증이 많았었는데, 실제로 플레이스테이션을 시연을 해보려고 했었지만, 어, 소니 부스 측에서는 예약을 받았었고 거기에 당첨된 분에 한해서만 체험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그냥 먼 발치에서, 어, 인플루언서들이 하는 것들을 구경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익숙한 안마의자가 곳곳에서도 발견이 됐습니다. 어, 미국 라스베가스까지 가서 김태희 씨가 나오는 광고를 정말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곳곳에 안마의자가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단순하게 관광객들의 편의를 위해서, 아니면 제품 홍보를 위해서, 왜 그럴까? 어, 문제는 이 씨이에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의 공간, 집, 직장, 그리고 자동차를 비롯한 운송수단, 이 모든 것에서 시간을 보내는데 그 효용의 가치를 높이는 것을 필요로 한다 라고 하는 거죠. 어, 하이엔드급 자동차에는 안마 기능이 이미 들어가져 있지만 범용성이 여전히 강하지는 못한 편이죠. 하지만 자율주행이 언젠가 정책을 다, 정착이 되는 그 시점이 오게 된다면 어, 집에 한 대 정도 놓을 수 있었던 안마 의자가 차 한 대당 최소한 네 대가 장착이 가능해진다라는 거고, 그 기능을 집에서 쓰는 안마의자만큼 화려하게 만들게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전체의 매출은 크게 증가할 수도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안마의자가 어, 모빌리티 쪽과 협업 관계로 가져가는 이런 모습 등은 상당히 흥미롭게 볼 수 있었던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센트럴 홀을 어느 정도 둘러보고 난 이후에는 바로 이제 웨스트 홀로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이번, 어, CES 웨스트 홀에서는 전부 다 모빌리티로, 모빌리티 관련 기업들이 구성되었어서 여기, 이곳에는, 어, 벤츠, 비엠더블유, 어, 우리 기업들 중에서는 현대모비스, 만도 등과 같은 기업들이 대부분 여기에서 집중되는 모습 등을 보여주었습니다.